창세기 십팔 장은 아브라함이 전능하신 하나님과 언약을 더욱 깊이 확인받은 이후 직접적인 방문과 대화를 통해 하나님을 체험하는 특별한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마므레의 상수리나무 근처에서 더운 날씨에 앉아있다가 세 명의 낯선 이가 찾아오는 것을 보고 달려가 극진히 대접합니다. 당시 유목 문화에서 손님 환대는 중요한 미덕이었지만 아브라함의 반응은 그 이상으로 겸손하고 신속합니다. 물을 가져와 씻겨주고 고운 가루로 떡을 만들며 좋은 송아지를 잡아 대접하는 장면에서 그가 하나님의 임재를 본능적으로 직감한 듯한 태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손님들은 아브라함에게 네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으리라고 다시 한번 약속을 전합니다. 이미 고령이 된 사라는 그 말을 듣고 속으로 웃으며 나에게 어찌 낙이 있으리요? 라고 의문을 품죠. 그러나 하나님은 사라가 왜 웃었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라고 반문하시며 불가능한 상황도 가능케 하시는 전능하신 능력을 다시금 선포하십니다. 이는 창세기 십칠 장에서 아브라함이 비슷하게 웃었던 장면을 잇는 동시에 이제 사라 역시 언약 공동체의 당사자로 적극 참여하게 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식사가 끝나고 손님들은 소돔 쪽을 바라보며 가려는 의사를 비칩니다. 이때 하나님은 내가 하려는 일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라고 말씀하시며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극에 달해 심판이 임박했음을 밝히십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이 그 지역에 산다는 사실을 알기에 의인 쉰 명이라도 있으면 멸하지 않으시겠느냐? 로 시작해 마흔다섯 명, 마흔 명, 서른 명, 스물 명, 결국 열 명까지 숫자를 낮춰가며 간절히 중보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호소에 차근차근 응답하시며 만약 의인 열 명이라도 있다면 그 성을 멸하지 않겠노라고 약속하시죠. 이 대화는 한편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어떻게 교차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죄의 심판은 불가피하나 동시에 한 명의 의인이라도 살리시는 긍휼의 마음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로서 단지 자신의 가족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땅 전체를 품고 기도하는 책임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은 전능의 하나님이 직접 찾아와 언약을 구체화하시고 인간의 상황으로 볼 때 불가능한 약속을 가능하게 하심을 다시 상기시키는 장입니다. 사라의 웃음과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라는 질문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무심결에 제한을 두는 신앙 태도를 돌아보게 만듭니다. 또한 소돔과 고모라 심판 이야기를 통해서는 공의와 사랑이 동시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성품과 백성의 중보자적 사명을 보여줍니다. 이후 창세기 십구 장에서는 소돔과 고모라가 실제로 멸망하는 광경이 드러나는 반면 롯은 간신히 구출됩니다. 그러면서도 인류의 죄악이 계속 이어지는 현실과 그런 상황에서도 의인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확연하게 대비됩니다. 계속해서 이 흐름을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지를 깊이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